미선나무 이야기. 이번에는 미선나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미선나무는 나무 형태나 꽃이 줄기에서 피는 모양이 개나리와 아주 닮았습니다. 다만 꽃 색깔만 흰색으로 다를 뿐입니다. 미선나무는 크게 자랑할 만한 것이 있는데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만 자생하는 일속일종인 희귀식물입니다. 물론 지금에야 묘목이 다른 나라로 퍼졌을 것이지만 몇십 년 전만 해도 엄격하게 관리되어 우리나라에만 있었습니다. 미선나무의 이름은 열매의 모양이 둥근 부채를 닮아 아름다운 부채라는 뜻의 미선에서 유래하였습니다. 미선나무는 볕이 잘 드는 산기슭에서 자랍니다. 나무의 키는 일 미터 정도이고 가지는 끝이 처지며 자줏빛이 돌고 어린 가지는 네모집니다. 잎은 마주나고 두 줄로 배열하는데 꽃은 지난해에 형성되었다가 삼월에 잎보다 먼저 개나리 꽃 모양의 흰색 꽃이 총상꽃 차례로 수북하게 핍니다. 노란색의 개나리 꽃은 향기가 없지만 미선나무의 꽃은 향기가 뛰어납니다. 열매는 실과이고 둥근 타원 모양이며 길이가 이십오 밀리미터이고 끝이 오목하며 둘레에 날개가 있고 두 개의 종자가 들어있습니다. 미선나무의 종류는 흰색 꽃이 피는 것이 기본종인데 분홍색 꽃이 피는 것을 분홍미선, 상아색 꽃이 피는 것을 상아미선, 꽃받침이 연한 녹색인 것을 푸른미선, 열매 끝이 패지 않고 둥글게 피는 둥근 미선도 있습니다. 미선나무는 야생에서 자생하는 곳은 많지 않아 전국의 다섯 곳에서 군락을 이루고 있는데 이 가운데 충북의 네 곳이 집중돼 있으며 이런 자연 군락지는 천년기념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미선나무 천년기념물 지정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괴산 송덕리 미선나무 자생지가 천연기념물 제백사십칠 호, 괴산 추점리 미선나무 자생지 천연기념물 제이백이십 호, 괴산 율지리 미선나무 자생지 천연기념물 제이백이십일 호, 영동 매천리 미선나무 자생지 천연기념물 제삼백육십사 호, 부안 미선나무 자생지 천연기념물 제삼백칠십 호. 현재 자연 서식지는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그 원인은 현재 서식지가 파편화되어 버렸고 서식지 간의 거리도 너무 멀어 유전자 교환이 거의 되지 않는 데다가 개나리처럼 장주화, 단주화로 꽃의 종류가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야생 상태에서 종자가 거의 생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끔 자연적으로 휘무디가 되거나 자체적으로 포기를 증식하긴 하지만 실제로는 인간의 간섭이 없으면 자체적으로 번식하기 힘들 듯 합니다. 그러나 이후 멸종위기종 개정 때 자생지의 확대와 인공증식으로 인해 도태 가능성이 줄어 멸종위기 해제되었습니다. 서울에서는 창덕궁에 미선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삼월 말 사월 초까지는 꽃을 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